천군 천사들 아버지 시간에 파송하시어서 카라케라 영광 중에 영광, 찬송 중에 찬송, 존귀 중에 존귀, 가장 좋은 것들로 카라케라 스키리비 아버지 목사님의 영이 카라케라 하늘을 트레스크리비아 케레스크리비아 그런 찬양함이며 모든 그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감사를 주님 한 분으로 카라케레스크리비아 스크리비아 그 영이 노래하고 있사오니 카라카라케레스 아버지 케레스크리 영의 노래를 아버지 들으시고 카라카라스크리비 아버지 하늘의 문을 여서서 케레스크리비아 가장 좋은 것들로 하늘의 가장 신령한 것들로 목사님을 채우시며 카라카라 케레스크리비아 오 케레스크리비아 케레 영광의 주 카라카라 케레스크리비아 카라르 만물의 주 카라케레스키리비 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카라카라 키리리스키리비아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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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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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께서 목사님의 발을 카라케레스키리를 씻겨주고 계십니다. 카라케레스키리비아 목사님의 발을 씻겨주고 계십니다. 카라카라케레스키리비아 카라케레스키리비아 그대여 그대여 그대가 섬기는 종으로 카라스키리비아 성도들을 섬기는 것이 무엇이고 목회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카라스키리 그대가 카라스키리비아 카라스키리를 몸소 보여줬으므로 내가 그대의 발을 카라스키리비아 스키리를 씻겨주고 있습니다. 케리레르 스키리비아 카라카라카라카라 그대여 그대여 카라카라 케레스키리비아 카라카라카라카라 케레스키리비아 그대가 카라케레스키리비아 카라라라라 그대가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들로 카라케레스키리비아 카라케레스 그것을 하늘에 드리니 카라케레스키리비아 카라카라라스키리 나도 하늘에 가장 좋은 것들로 카라케레 내가 그대에게 줄 수 있는 것들을 내가 허락하겠습니다. 카레레르 스키리비아 카라라 그대여 카라케레스라 그대의 올해부터 가게 될 많은 그 나라의 사역과 카라스키리비를 그 말씀 선포와 사역 가운데 카라케레스키리비아 천사의 보호하심과 천군 천사의 파송을 내가 허락할 것이며 카라케레스키레라 많은 성령의 역사를 그대가 보게 될 것이고 카라케레스키리비아 말씀 가운데 스키리비아 카라라를 운행하는 카라스키레 성령님의 역사를 그대가 보게 될 것입니다. 카라카라케레스키리비아 많은 영적인 공격과 카라케레스키리비아 카라케레 위협이 있겠지만 그대여 카라케레스키리비아 카라케레스키리비아 기죽지 마십시오. 카라케레스키레 염려하지 마십시오. 내가 나의 천군 천사를 보내어 그대와 그대의 사역자들을 지킬 것입니다. 카라카라 키리레스키리비아 올해보다 내년이 더, 내년보다 내년이 그 내후년이 더 그대여 카라케레스키리비아 바빠지게 될 것이고 카라케레스를 그대를 부르는 곳이 카라케레스키리를 많아지게 될 것이며 그대여 카라케레스키리 이름이 알려지더라도 카라카라 키리스키리비아 스리게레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카라케레스키리를 나를 사랑하고 카라케레스키레 성도들을 또한 사랑하고 카라케레스키레 그 마음을 카라케레스키리비아 카라케레스키리비아 하늘 나라에 오기 전까지 그 동일한 마음으로 카라스키리비아 카라라라 하늘 나라를 섬겨 주십시오. 카라카라 키리레라 세라케리비아 그대의 아들 또한 내가 책임질 것이니 카라케레스키레레라 세라케리비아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내 아들 은혁이는 내가 카라스키리비아 키울 것입니다. 내가 책임질 것입니다. 내가 내 나라의 종으로 들었어 그대보다 내가 더 큰 나의 나라의 종으로 사역자로 내가 사용할 것이니 카라카라스크리비아 카라라라스크리비아 카라카라카라 카라카라 키리스크리비아 카라카라카라. 그대가 아니면 이 아들을 맡아 키울 자가 없습니다. 그대가 아니면 이 아들을 이해해주고 품어줄 자가 없습니다. 카라카라 키리스크리비아 카카카카 카라카리스크리비아 카라카라카라 키리스크리비아 카라카라. 유은혁 내 아들에게 카라키라스키리비아 나 하나님의 카라키라스키리의 능력이 있습니다. 유은혁 내 아들에게 카라키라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습니다. 유은혁 내 아들에게 카라키라스키리비아 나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며 카라키라스키리비아 유은혁 내 아들에게 죽은 자를 살리는 카라스키리비아 하나님의 권능이 있사니 카라카라스키리비아 카라카라스키리비아 그대여 그대여 그대가 크라스키리비아 하게 되는 그 많은 사역들이 카라스키리를 그대의 아들과도 연결이 되어 있답니다. 카라카라스키리비아 카라카라스키리 이것을 믿음으로 카라카라스키리비아 카라카라카라스키리비아 정진하여 주십시오. 소망함으로 카라스키리 하늘의 보화를 쌓아 주십시오. 카라카라키리스키리비아 카라카라카라 국내외 할 것 없이 많은 곳을 가게 될 것인데 그대여 카라키라스키리비아 건강 관리를 지금보다 더 신경 써 주십시오. 카라카라스키리비아 카라카라키라스키리 더 많은 곳을 카라스키리 바삐 달리게 될 것인데 카라스키리를 그대가 숨차하는 것이 내 눈에 보입니다. 카라키라스 그 걸음이 카라스키리비아 스레게레레레 예전처럼 걸어서는 카라키라스키리 그 사역을 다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그대가 카라스키리레스키리비아 빠른 걸음으로 달려야지만 이 모든 것을 다 소화할 수 있을 일정으로 카라키라스키리비아 바빠질 때가 올 것입니다. 이때를 위하여 카라키라스키리비아 기도하고 키라스키리비아 준비하십시오. 카라카라키라스키리비아 라라라라라 내가 함께 할 것입니다. 내가 지킬 것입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